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 티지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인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구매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부 점검과 스캐너 진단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Here, in, back, back, here, in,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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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in, can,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량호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꼼꼼하게 검차해서 고객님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더럭셔리 그랜저 티지 차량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부분은 열에 의한 변색 진행이 되어 있고 부식이나 이런 머플러의 터짐은 발생이 되지 않아서 당장 돈 들여서 수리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그 댐프 코일 같은 경우에도 어, 하부에 이음 잡소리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전면에서 보시면 이런 어시스트 링크들이 노후가 되면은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발생이 돼서 하부, 어, 소음의 주된 원인이 되는데, 해당 차량 좌우측 어시스트 링크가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보이는데요. 어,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어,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오 점 사구 밀리미터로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다시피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네요. 운전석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이 되고 있어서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식이 가장 쉬운 이런 실 패널들도 보시면은 부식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해당 차량 하부 점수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측에 지금 화면상 보이시는 부분이 엔진 오일 팬, 좌측이 이제 미션이고 안쪽에 미션 오일 팬 쪽이 보이는데요. 지금 두 눈을 씻고 봐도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도 저희가 카메라에 담아 드릴게요. 네, 좌우측 미션 쪽도 네, 깨끗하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가, 어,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를 지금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어, 부트가 손상이 될 경우에는 안쪽에서 구리스가 누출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가 좀 좌측 우측을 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해당 차량, 어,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제가 좀 꼼꼼하게 검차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부트가 손상이 전혀 안 돼 있죠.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부분, lower arm ball joint 부분도 유격 이탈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서 잡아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운전석도 부트 손상 없고 각종 부식 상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태 매우 양호해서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타이어 트레드 점검을 해드릴게요. 어, 앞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보이는데요. 오 점 칠칠 밀리미터로 뒷타이어와 동일하게 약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좌우측 편마모가 없는 상태로 타이어는 교환 없이 약 한 이, 삼만 킬로미터 운행 가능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부 컨디션 백 점 만점에 백 점 줄 수 있는 차량이고 가격 또한 사백만 원의 메리트 있는 차량인데요. 제가 차량 하강을 해서 정확하게 진단기 테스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네, 더 럭셔리 그랜저 티지 차량 엔진룸 점검에 앞서서, 어, 진단기 테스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토스캔을 통해서 엔진과 미션 구동 상태, 그리고 전자계통 쪽에, 어, 고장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검찰을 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지금, 어, 스캔 중에 있고요. 약 한 백 퍼센트의 수치가 올라갈 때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eet up on the dashboard. We're driving with the windows down. Did you forget your phone cord? We'll buy one in the next small town. Get dinner at an IHOP, a shower at a truck stop. We'll listen to some Johnny Cash. Take my hand and don't look back, 'cause we're
어, 계속해서, 어, 오일 점도 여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in back, here, back, pack, here in, can't in back, coast, hold back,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오일 테스트를 통해서 해당 차량 오일 점도 여부를 확인해 드리는데요. 어, 해당 차량의 퍼센테이지는 십사 퍼센트로 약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시고, 어, 오일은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어, 짧다 보니까 엔진 구동 상태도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엔진 매-, 마개를 열어서 가늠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카본이 약간 발생된 상태인데요. 해당 차량 엔진오일 교체하실 때, 어, 올-, 엔진 드레인 한번 하시고, 그리고 나서 폴리싱이죠. 예, 폴리싱 한번 하시고 엔진 오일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어서 어, 당장 돈 들어갈 일은 없지만 약 한 오륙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시고 엔진 오일 폴리싱 하시면서 오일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내에 이동해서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럭셔리 티지 차량 주요 옵션 체크에 앞서서 실주행거리 육만 칠천백팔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어떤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저희 진단기 테스트를 할 때 잠깐 보여드렸죠? 어, 요 무선 장비를 통해서 페어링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 색안경 안 끼시고, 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열 일 열은 예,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최대 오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네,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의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것도 장점이지만, 어, 가죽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 digging through the glove box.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Pack, map, here, track, in, pack, map.
네, 그랜저 티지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돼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좌우측 헤드라이트의 백화 현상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어, 양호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조수석 쪽 라인도, 어, 세월의 흔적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리플렉터도 깨짐이나 이런 부분 없고요. 그리고 후면 모습 한번 볼게요. 후면 모습에 예, 엘이디 테일램프의 파손이나 이런 부분 없고, 물건 상하차 시 발생될 수 있는 범퍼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네요. 네, 운전석 라인도 조수석 라인과 동일하게, 에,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어요. 고객님들께, 어, 요 부분이 어떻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전혀 없어서 해당 차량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모르게 좋은 차를 보면은 웃음이 나오는데요. 해당 차량 놓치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빨리 실차주분과 연결하셔서 좋은 구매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랜저 럭셔리 티지 차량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track, map, pack, here, in, can, in, back, coast, Hold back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